오늘 할 게임은 그저 또 다른 밤. 당신은 회계사 알렉스입니다. 새로운 도시로 이사와서 현지 회사에서 일자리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밤, 당신은 이상한 것을 마주칩니다. 피로로 치부하기에는 너무 이상한 것입니다. 복잡한 퍼즐이 없대요. 나이스. 자, 그럼 가보자. 이사했습니다. 새로운 도시, 새로운 삶. 몇 년간의 단조로운 일 끝에 마침내 승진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기회입니다. 사무실에서 더 가까운 아파트를 빌렸는데 집주인이 오늘 열쇠를 건네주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도시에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근처에 친구나 가족도 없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게 최선일지도 모릅니다. 준비할 시간입니다. 첫날부터 새로운 삶이 저를 기다립니다. 오, 기대되네. 아, 집주인이랑 대화하세요. 집주인님. 그래픽 good. 아, 너무 가깝네. 아, 알렉스 맞나요? 저는 크리스천이에요. 전화통화했었어요. <laughs> 왜 이렇게 리얼하지? 아, 그래요? 환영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열쇠예요. 문이 가끔씩 뻑뻑해요. 놀라지 마세요. 손잡이를 좀 더 세게 돌리세요. 이 동네는 조용한 것 같아요. 그게 맞나요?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좋아요. 자리를 잡으세요. 다음에 봐요. 또 봐요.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이시지? 아, 글로 가면 부딪혀요. 아, 아니구나. 아, 부딪히셨네. 아이. 침실로 가져가세요. 세 개? 뭔가 세 개를. 아, 내 짐을. <laughs> 짐이 얼마 없네? 오, 복도가 있네요. 하나밖에 못 드는 거겠지? 뭐야, 어디 갔어? 아, 뭐야, 순간이동했어. 미끄러졌나? 짐, 짐 옮깁니다. 어디가 내 방이야? 여기가 내 집인가? 여기는 이웃집인가? 아, 그런가 보네. 침실로. 와, 봤죠? 기술입니다, 기술. 고급 기술.
아무나 못해 저거. 한 번 더? 아, 이번엔 조금 아쉽긴 한데. 한 번 더 보여줄게요. 기다려봐. 자, 여기다가. 와, 봤지? 자, 문을 닫고. 근데 갖고 왔는데? 뭐지? 바닥에 내려놔야 되는구나. 아, 됐다. 어, 누구한테 연락이 왔네? 안녕하세요. 저는 새로운 동료 네이선입니다. 오늘 밤 당신 집 근처에 있는 버거집에 갈게요. 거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뭐지? 알았다고 해야 되는 거지? 음, 버거집에서 저녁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네이선을 더 알아가야겠어. 이제 우리 동료잖아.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 별거 안 남았네? 네이선을 만나보세요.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는 건가? 그래도 집 구경은 해야 되지 않나? 와, 좋네요. 어, good. 이 정도 있으면 됐지. 좋다. 여기는 뭐지? 아, 여기는 바깥에 나가는 길이고. 아, 부엌. 부엌도 좋네. 버거집 가기. 네이선 만나러. 저기는 왜 불이 켜져 있지? 잠겨있고. 당연히 잠겨있겠죠? 아, 네이선. 네이선! 어디로 가야 돼? 저긴가? 어, 여기 맞는 것 같네요. 버거가 그려져 있네? 베스트 버거. 네이선. 안녕하세요. 알렉스 맞으시죠? 드디어 직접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영업팀 네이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얼마 전에 도착했어요. 아직 둘러보는 중이에요. 알겠습니다. 저도 같은 일을 겪었거든요. 처음에는 모든 게 이상해 보이지만 도시 자체는 정상입니다. 중요한 건 길을 잃지 않는 거예요. 어, 길을 너무 잘 잃는데? 길이 어렵나요?
버거집을 쉽게 찾으셨나요? 나름 쉽게 찾았는데요. 네, 문제 없습니다. 바로 여기 있으니까 놓칠 걱정 없어요. 좋아요. 근처 어딘가에서 만나면 편할 것 같아요. 네, 좋은 생각이네요. 카운터에 가서 주문하고 같이 갈게요. 물론이죠. 저는 여기 있고 어디에도 가지 않을 거예요. 그, 그래요. 주문하래요? 주문해도 될까요? 아, 깜짝이야. 음, 당신은 현실에 있는 건가요? 아니면 제가 또 꿈을 꾸고 있는 건가요? 뭔 소리죠? 아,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뭘 사시나요? 음, 할라피뇨가 들어간 더블 치즈버거 하나와 콜라 하나. 훌륭한 선택입니다. 그 사람도 항상 그러는데 나도 좋아해. 머릿속이 고요해지는데 도움이 돼. 그렇죠. 자, 이제 이걸 주방으로 가져갈게요. 가지 마세요. 아니면 가지 마세요. 영수증만 잃어버리지 마세요. 네? 아, 깜짝이야! 어, 이벤트도 해주네, 여기는. 어, 이벤트 good. 아, 감사합니다. 네이선은 뭐 안 먹나? 사달라는 건가? 사줘야 되나? 여기서 오래 일하셨나요? 삼 년. 그동안 흰머리 두 개가 생겼고 이유 없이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동료들은 어떻게 지내세요? 정상인가요? 음, 존은 믿음직한 사람이야. 말이 많지는 않지만 항상 도와주고 내 오랜 친구니까 이 일을 함께 하게 됐지. 갑자기 반말이에요? 나타샤는요? 그녀에 대해 좀 특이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녀는 마치 기도하는 사람 같아요. 다만 배지가 붙어있을 뿐이죠. 아주 종교적이에요. 가끔은 회사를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더 높은 사람을 위해 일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좀 무섭네요. 아니, 그녀는 친절해. <laughs> 뭐지? 그냥 자기 자신일 뿐이야. 지옥 얘기는 꺼내지 마. 그러면 다 잘 될 거야. 지옥? 조언을 수락합니다. 내일 모두 만나요. 지금은 좀 쉬세요. 오늘이 당분간 마지막 조용한 저녁이 될지도 몰라요. 건배하는 것 같네요. 새로운 장을 열어갈게요. 알렉스. 우리 사무실 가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되게 말이 많네? 어, 이거 안 먹나? 집에 가서 자라는데?
뭐야, 왜 시킨 거야? 아, 네이선 안 먹어서 안 먹은 거야? 미치겠네. 일단 집에 가서 잘게요. 아, 아까워. 집이 어디였지? 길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데 벌써 길을 잃은 것 같은데? 어, 여기가 아닌가? 여긴가? 아, 여기네. 아, 힘들다. 길을 안 잃고 싶다, 맨날. 아, 부엌이 왔네. 배가 고파가지고 햄버거를 시키고 안 먹고 왔거든요. 자겠습니다. 머리가 띵해요. 내일이 첫 출근일인데. 좋아요. 오늘은 이만. 이제 그만 자야겠어요. 안 씻고 자네? 와, 벌써 아침이야? 일하러 가래요? 아, 일하기 싫다. 안 씻고 가나요? 대단한데? 사무실은 어딘데? 어딘지 알려줘야지. 저기는 버거집이고. 여기. 저기. 여기 문 열려있네. 와. 엘리베이터가 없네. 아, 저기 모여있네요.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 아, 안녕하세요. 아, 음, 우리, 여기 우리 중에 신입이 한 명 있네. 몇 주만 더 있으면 너도 좀비가 될 거야. 그래도 최소한 돈은 벌 수 있을 거야. 멋진 시작이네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여기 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처음엔 다들 그렇게 말하죠. 그러다 보면 더 이상 놀라지 않게 돼요. 알렉스, 아, 깜짝이야. 알렉스, 넌 이제 막 시작이니까 그렇지. 새로운 건 뭐든 두려운 것 같아. 하지만 신은 우리를 안 될 곳으로 인도하지 않으셔. 어, 목이 왜 저래? 깜짝 놀랐잖아요. 당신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나요? 물론이죠. 아, 물론이죠. 아직 실감이 안 나더라고요. 모든 장소, 모든 사람이 그분의 계획의 일부입니다. 당신은 그저 일하러 온 게 아니에요. 모든 것에는 의미가 있어요. 숫자도 마찬가지고요. 숫자에는 확실히 없네요. 확인해봤습니다. 농담하지 마, 네이선. 우리는 봉사할 시간을 받았어. 회사뿐만 아니라 진실을 위해서도 말이야. 순수한 마음으로 한다면 일도 봉사의 한 형태야.
언제나 그렇죠. 하지만 익숙해지죠. 나타샤가 말을 할 때면 마치 향기로운 공기가 그녀 주변에 퍼지는 것 같아요. 아, 우리 그걸 사랑이라고 하기로 했어요. 흥미롭네요. 저는 이를 사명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분홍색, 분홍색? 아, 뭐야. 정말 안타까운 일이네요. 지금 세상, <laughs> 지금 세상은 믿음으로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사람들에 의해서만 유지되고 있어요. 아, 미치겠네. 의심은 약함에서 비롯되죠. 그리고 알렉스, 당신은 약하지 않아요. 저도 느낄 수 있어요. 고맙습니다. 실망시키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식적으로 축복받았습니다. 이제 일을 시작해도 됩니다. 아니면 적어도 거기 앉아서 그런 척이라도 하세요. 뭐야, 오늘 왜 이렇게 띠꺼워, 얘? 어제랑 너무 다른데? 너무 피곤하다면 나타샤에게 보고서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하세요. 그런데 저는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마다 정말 기도해요. 도움이 돼요. 아, 기도 메타요? 도움 되죠? 한번 해보세요. 짧은 기도라도 당신의 하루를 바꿀 수 있어요. 내일 보고서가 아무 문제없이 통과된다면 제가 가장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리는 분은 당신이 될 겁니다. 조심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회계 수도원에 가게 될 거예요. 그런데 제 책상은 어디에 있죠? 아, 네, 거의 잊을 뻔했어요. 왕자는 저쪽 구석에 있어요. 와이파이 신호가 약하고 사무실 공기처럼 바람이 부는 거 보이시죠? 하지만 조용해요. 아무도 제 옆에서 숨쉬지 않아요. 그건 좋은 일이에요. 고독은 집중하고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가장 좋은 방법이니까요. 어쩌면 바로 거기에서 당신의 여정을 시작해야 할지도 몰라요. 어우, 다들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우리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음, 모험 같군요. 회의 시간인가요, 지금? 어, 제 자리에 가서 앉으래요. 회의 끝났죠? 여긴가? 와, 진짜 구석탱이네. 집에 가라고? 벌써? 음, 벌써 다들 가버렸어? 정말이야? 존도 사라졌는데 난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 존이 누구였지? 다 퇴근했네요. 뭐 가져갈 건 없겠지? 어우, 기빨린다. 아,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기였죠? 그래도 걸어서 출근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버거집에 사람이 없네. 어, 뭐야. 저거 어제 버거집에서 본 그거 아니야? 광대에 분장한 사람? 잠깐 쉬러 나오셨나? 말을 걸어야 되나 뭔가? 이봐, 뭘 원하는 거야? 넌 누구야? 늦게 오셨네요. 하루 종일 널 기다렸어. 혼자, 혼자, 혼자. 이봐요, 농담 아니에요. 비켜주세요. 아, 여기가 우리 집이야? 오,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라고요? 나랑 같이 놀아야 해. 우린 친구잖아. 어린 시절에는 누구나 친구가 있었죠. 하지만 저는 없었어요. 이걸 고쳐야 해요. 잘 들어요. 당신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집에 가야 해요. 연결해주세요. 놀고 싶지 않으세요? 왜 아무도 놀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잘했어. 기다렸어. 그림도 그렸고 선물도 만들어줬는데 다 망쳐버렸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안 되네요. 너도 나를 떠날 거야. 모두가 그만두고 있어요. 모두가 떠납니다. 후회하게 될 거예요. 당신이 좋아할 만한 게임을 찾아드릴게요. 약속해요. 왜 저래? 어, 아무튼 집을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또 헷갈렸는데? 아우, 가뜩이나 피곤한데 왜 저러는 거야. 바로 자면 되나? 아, 또 일하러 가야 되나? 와, 진짜 짧다. 근데 왜 안 씻는 거지? 어, 이제 하루네? 광대는 알바가 아니고 그냥 미친 사람인가? 오늘도 별일 없었으면 좋겠다. 야근 안 했으면 좋겠다. 한 대 피고 들어가라고요?
뭐야, 아무도 안 왔어? 아, 오늘 휴일이잖아. 이상하네요. 아무도 없어. 보통 네이선은 벌써 카페인 세 잔을 혈류에 쏟아붓고 있거든. 아마 제가 너무 일찍 온 걸까요? 아니면 너무 늦어서 모두가 회의에 나갔나요? 좋아요. 제가 침묵 속에서 일해야 했던 건 처음이 아니었어요. 어쩌면 이게 최선일지도 몰라요. 오히려 좋아. 회의 안 해도 되고. 어, 집에 갈 시간. 결국에는 일을 했네. 혼자서. 사기당했다고요? 아! 또 무슨 일인데? 안 돼. 또 시작이야. 당신이 나왔습니다. 당신이 나올 줄 알았어요. 내가 당신을 찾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 무엇이 필요하신가요? 나는 당신을 하루 종일 지켜보고 있었어요. 당신은 일하고, 걷고, 숨쉬고, 그리고 나는 지루해요. 당신은 플레이해야 합니다. 그만. 더 이상 웃기지도 않아. 다시는 놀고 싶지 않잖아. 넌 나쁜 놈이야. 말도 안 들어. 그냥 걔네랑 똑같아. 다들 걔네랑 똑같아. 걔네가 누군데? 날 내버려 두세요. 아니요? 이제 나도 같이 가자. 어차피 같이 놀 거야. 넌 아직 규칙을 잘 모르는 것뿐이야. 집에 가세요? 저도 갈게요. 어디 사시는지 기억해요. 한 걸음씩. 나는 당신의 그림자입니다. 너무 자주 뒤돌아보지 마세요. 저는 누군가 저를 따라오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아이, 깜짝이야. 왜 이래? 진짜 미친 사람 같아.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저래? 뛰기 안 되나? 집까지 따라오려는 거야?
어, 좀 멀어지고 있는데?
햄버거 하나 사주고 보내죠.
아, 진짜 햄버거 때문인가? 아, 피곤해. 여기가 우리 집이죠? 아니죠? 어디죠? 어, 간다. 갔어요. 우리 집 맞지 않아? 아, 열렸어. 아. 깜짝이야. 뭐야? 왔더. 카세트 테이프? 여기 누가 있었어? 하지만 이제 생각이 나서 멈출 수가 없어. 뭐가 있는지 봐야겠어. 봐야겠다. 뭔데? 아이. 그만. 끄자. 진짜 제정신이 아닌데? 헉! 왜 옆에서 들리는 것 같아? 어? 네이선? 별로 웃기지도 않은데 저렇게 웃어. 헉! 뭐야? 미친. 뭐야 방금? 뭐야, 저, 저건. 맙소사. 이게 뭐지? 그냥 카세트 테이프였어. 네이선 씨였나요? 사실인가요? 아니면 그냥 몽타주인가요? 몽타주는 뭐지? 그에게 문자를 보내서 괜찮은지 물어볼게요. 닮은 사람이냐는 건가? 안녕 친구, 잘 지내? 방금 이상한 걸 봤는데 좀 걱정됐어. 네, 다 괜찮아요. 집에 앉아서 티비 시리즈를 보고 있어요. 모든 게 조용해요. 왜 출근 안 했어요? 출근 안 했잖아. 좋아, 괜찮아. 그냥 영상일 뿐이야. 엉터리 농담이야. 누군가 이상한 게임을 하기로 했어. 그러니까 조작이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걸 처리할 만큼 피곤하지 않아요. 내일은 일이고 내일은 현실이야. 하지만 오늘은 그냥 끄고 자자. 어, 문자 좀 이상했는데? 어, 왠지 오늘도 혼자 출근할 것 같은데? 설마 다음은 다른 동료 이런 거 아니겠지? 아, 진짜 휴일이었나? 왜 휴일이라고 말을 안 해줬어? 잡혀간 거라고? 설마요. 조작된 거겠지.
아무도 안 온 것 같은데? 헉! 미친아. 맙소사, 나타샤? 알렉스, 이건 꿈이 아니야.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뭐야? 이게 뭐야? 다들 어디 있는 거야? 마이클이에요. 이게 전부 마이클이에요. 그는 광대였어요. 이 모든 시간 동안요. 마이클? 잠깐, 그러니까 그는 가면을 쓰고 있었어. 하지만 그건 그였어. 항상 그였지. 난, 난 그를 봤어. 그는 네이선을 죽였어. 자기 손으로. 네이선을 베면서 웃었어. 헉! 내가 본 거랑 똑같네? 왜요? 왜 그랬을까요? 그는 세상이 서커스라고 말했어요. 모두가 살고 일하는 척 한다고. 그리고 그는 그들의 가면을 벗었어요. 그는 외로웠고 아무도 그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는 결심했어요. 만약 그의 어린 시절이 지옥이었다면 모두가 같은 감정을 느껴야 한다고. 향기 좋다고 한 애가 마이클이라고요? 하지만 괜찮아요. 숨 쉬고 있고 아직 버티고 있어요. 이미 경찰에 전화했어요. 오고 있어요. 하지만 하지만 뭐요? 아직 어딘가에 있어. 떠나지 않았어. 놀고 있어. 알렉스, 넌 떠나야 해. 당장. 지금 당장. 하지만 당신은... 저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이제 당신 자신을 구원하세요. 아이, 깜짝이야! 아이! 뭐야! 뭔데, 뭔데, 뭔데? 뭔데 갑자기 튀래? 뭔데, 뭔데? 이야! 아! 야, 이 미친아! 저 뭐야? 도끼 들고 있는 거야, 뭐야? 저 도끼지? 와. 개무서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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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경찰이다. 아, 뭐야. 어, 다행이다. 다행이야. <laughs> 옷이 정확히 반반이네.
웃는 게 들렸다고요? 제가 낸 소린데요? 하하. 어, 끝났네요. <laughs> 끝났네. 잡히는 거 봐볼까? 에이, 깜짝이야. 기다리고 있었는데 깜짝 놀랐네. 아, 아, 절대 버그나면 안 돼. 절대 다시 할 수 없어. 이 사람이 마이클이라고? 근데 맞는 것 같긴 해. 왜냐면 둘밖에 없었잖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막혔다. 아, 나와줄래요? 아. <laughs> 잠깐 나와줄래요? 아, 제발. 아, 잠깐만 나와봐, 이 개야. 나와봐. 아, 깜짝이야. 근데 어차피 밖에 있잖아. <laughs> 개무서워. 아, 살려주세요. 잡혀옵니다. 으악! 크악! 예? 어, 뭐야? 아, 다시 시작이잖아. 아이. 나쁘지 않았네. 어, 뭐 재밌게 했습니다. 이 정도면 재밌지.